서핑의 계절이 왔습니다. 서핑할 때 일반 안경을 쓰게 되면 파도에 휩쓸려서 바다에 어, 쏙 들어가 버리고 말죠. 찾기가 쉽지 않을 뿐더러 위험할 때도 있는데, 그럴 때는 이런 밴드형의 안경을 추천합니다. 외부에서 충격을 받더라도 충격 완화되는 실리콘 패드가 좌우의 측면에 그리고 정면에도 충격 완화가 되는 코받침, 이마받이, 그리고 이제 볼에까지도 충격 완화를 해주는 실리콘 패드가 있어요. 위에 그리고 옆에도 어, 김서림 방지를 위한 구멍이 이렇게 손가락에 들어갈 정도로 있긴 하지만 면적이 넓은 정면에 김서림 방지 가공을 하여서 물기 배출 그리고 열기 배출을 더 용이하도록 하여 어, 시야의 안정감, 김서림이 적은 맑은 시야를 유지할 수 있어요. 색상은 없지만 자외선 차단은 백 퍼센트, 그리고 물기, 이물질이 묻더라도 쉽게 잘 닦이는 초발수 코팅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프레임은 약간의 커브가 있으면서 너무 심하게 있지 않고, 어, 넓은 시야를 가질 수가 있어요. 정면에서 바람을 맞거나 파도 치더라도 약간 비껴나가도록 설계되어 있는 거죠. 서핑용 안경, 안전하게 장만하세요.